자, 비상사태, 비상사태. 폭설이 문제가 아니고 작년에 없었던 땅꺼짐, 아니면 반대로 그 융기, 솟아오름, 무슨 폭발음이 있었던 때에 여기 무슨 가스관 폭발이 있었나 봐요. 응? 예측, 추론. 저까지 그래서 가스 공사를 하는 것 같은, 아니면 뭐 수도도 문제 있었어요. 전에 여기 땅꺼짐 현상 있었어요. 건물이 위험할 정도는 아닌 듯 하죠. 근데 물이면은 위험해요. 녹으면서 나중에. 자, 여기는 화랑로 43길 월계마사마 입구 주식회사 선진 앞입니다. 화랑로 43길 2-10 성원이한테 문의 바랍니다.